임플란트를 어떤 걸 써야 되냐? 그건 좀 어려운 얘기인데요. 제일 중요한 거는, 안녕하십니까. 저는 현재 치과 의사로 활동 중인 경력 이십 년 이상의 이름 이정훈이라고 합니다. 오늘 말씀드리게 될 내용은 많이 궁금해들 하셔서 임플란트의 수명이라든지 임플란트에 알려지지 않은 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임플란트의 수명이라고 하면 보통 십 년 내외로 이제 법에는 규정을 하고 통상적으로 얘기되는 건데요. 그거는 통계적인 자료에 의해서 십 년 내외라고 하는 거지, 사실은 생물학적이나 치의학적으로 십 년 내외라고 정해져 있는 건 없습니다. 이제 관리 여하에 따라서, 아니면 구조적인 문제, 아니면 의사의 숙련도, 내지는 어떤 임플란트에서 썼느냐, 그 각각 케이스마다 다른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거에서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임플란트 수명은 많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선 임플란트에 대해서 제일 중요한 거는 빠진 치아를 복원한다는 개념이죠. 그러다 보니 임플란트에 가장 중요하게 오래 쓰시려면 가장 중요한 거는 다수치를 만약에 잃어버리신 경우 좌우의 균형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구조적인 문제인데요. 만약에 왼쪽도 이가 없는 부분이 있고 오른쪽에도 이가 없는 부분이 있다 하면 양쪽 다 균일하게 잘 씹을 수 있게 구조적인 균형을 이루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야 힘을 나눠서 분산할 수 있고, 각각 임플란트라고 해서 만능은 아니고 자기가 버틸 수 있는 힘의 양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넘어가는 힘을 받게 되면 빨리 나빠지겠죠. 그거에 대해서 뭐 제가 말씀 안 드려도 모두가 이제 생각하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수명에 대해서는 잘 쓰시기 위해서는 관리를 오랫동안 해줄 치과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그 관리를 가르쳐 줄 치과도 필요하고, 아무리 잘 알고 있는 사실이라도 그걸 습관화하기는 몸에 익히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내원하시면 닦는 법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이거를 관리해야 되고, 그리고 어떤 경우에 내원을 꼭 하셔야 되는지 이런 내용까지 일일이 다 설명을 구체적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관리에 대해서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대다수 분들이 이제 궁금해하신 점이, 임플란트 할 때 어떤 치과에 가서 임플란트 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여쭤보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좋은 치과는 제 생각에는 모든 임플란트는 다 어렵진 않아요. 근데 그 중에 일부는 어려운 케이스도 있고 환자 맞춤이 될 수도 있고 교합을 고려해야 되는 점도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경력이 오래되고 어느 정도 임플란트를 오랜 기간 심어오고, 그리고 오랜 기간 문제가 있은 것까지 다 해결할 수 있을 그럴 만한 능력을 가진 치과 의사가 계신 그 병원이 가장 유리하겠죠. 그래서 하나, 가격만 보시면 안 되는 거, 그것만 좀 유념하시면 좋겠습니다. 임플란트에 대해서 궁금증이 많으신데 그 중에 제일 많은 궁금증 중에 하나가 일단 임플란트 가격에 이제 차이가 있는 것은 각 치과마다, 그거는 예를 들어서 보험과 비보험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 건강보험에서 보장하지 않는 임플란트, 그러니까 비보험 임플란트죠. 그런 경우에는 치과가 그 가격을 결정하게 돼 있습니다. 가격이라고 하기에는 비용을 결정하게 돼 있는데, 그 비용에는 여러 가지가 녹아 있습니다. 이제 들어오는, 이제 우리가 받는 임플란트 회사에서부터 받아들이는 임플란트의 가격, 이 가격도 시장 가격이라는 게 있어서 만약에 많이 살 수 있으면 조금 더 여러 가지 혜택을 입을 수 있는 면이 있습니다. 치과에서. 그러다 보니 그거에 대한 가격도 좀 차이가 있을 수 있고, 두 번째는 의사의 숙련도 내지는 치과에서 인력을 쓰게 되는데 그 여러 도와주신 인력들이 얼마나 많으냐, 얼마나 고급 인력을 쓰냐, 그리고 의사가 얼마나 숙련을 오래 해서 경험이 있냐, 이거에 따른 비용들이 각기 다르기 때문에 그거에 책정 비용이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험 임플란트 비용은 정확하게 얼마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매해마다 보험 요율이 조금씩 상승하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 매해마다 달라질 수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보험 임플란트의 비용은 첫 번째는 재료 비용, 치과가 임플란트 회사로부터 임플란트 부품이라든지 모든 것을 구매해오는 비용이 그 중에 한 축이 되고요. 나머지 한 축은 행위료입니다. 그러니까 의사가 그 수술을 하는 행위료, 그리고 보철을 올려주는 행위료, 이것까지 포함된 게 행위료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합쳐서 이어지는데, 첫 번째는 각 임플란트 회사별로 그 단가가 다 다르기 때문에 들어오는 가격에 따라서 재료대가 바뀌기 때문에 그게 어, 임플란트 가격이 변할 수 있는 하나의 요인이 되고요. 두 번째는 행위료는 어느 정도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일정합니다. 임플란트 들어오는 비용에 따라서 보험 임플란트는 가격이 좀 다를 수 있다. 근데 오스템 임플란트는 지금 사십만 원 정도 될 겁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임플란트를 어떤 걸 써야 되냐? 그건 좀 어려운 얘기인데요. 요즘에 예를 들어서 임플란트도 여러 회사에서 나오기도 하고, 한 회사에서 나온 임플란트도 표면 처리를 다르게 한다던가 디자인을 다르게 한다 해서 여러 가지 변화를 주고 있어요. 그 상황 상황의 적재적소에 쓸 수 있는 임플란트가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의사가 여러 임플란트를 심어본 의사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선택의 폭을 해봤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쓸 수 있겠죠. 근데 예를 들어서 작은 치과, 뭐 모두가 그렇다는 건 아니고 여러 가지 시스템을 들이기에는 좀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어 정해져 있겠죠. 임플란트 회사의 종류는. 그리고 그거는 단적으로 얘기 드리자면 병원의 규모라든지 심는 개수, 아니면 그 의사의 숙련도에 따라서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물론 명품이라고 얘기하는 임플란트가 있긴 합니다. 그래서 역사가 긴 임플란트, 그리고 그 긴 기간 동안 안 좋은 점도 개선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더 좋은 임플란트가 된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비용이 더 나가니까 좋다고 보는 거고, 보통 그렇게 선택을 하시면 굳이 나쁘진 않지만 꼭 그런 건 아니고, 예를 들어서 어떤 좋은 회사에 좀 저렴하게 나온 임플란트도 있습니다. 기본기는 충분히 잘 갖춘 임플란트이기 때문에 그런 임플란트를 선택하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궁금증이 좀 해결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궁금한 점 더 있으시면 문의를 올려주시면 제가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다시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